불행한 말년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얼굴에서 자주 나타나는 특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특징은 늘 어두운 표정이에요. 미소가 적고 얼굴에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인 느낌을 주죠. 삶에 대한 의욕이 없거나 좌절감이 강하게 묻어나는 사람들의 얼굴에서 자주 볼 수 있어요. 두 번째, 깊은 주름과 잔주름이 많아요. 특히 눈가와 입 주변에 깊은 주름이 생기는 경우가 많죠. 이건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걱정, 불안이 얼굴에 고스란히 반영된 결과랍니다. 세 번째, 흐릿하고 초점 없는 눈빛이에요. 눈은 사람의 마음을 잘 표현하는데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어서 눈빛이 무기력하게 보일 수 있어요. 네 번째, 자신감 없는 자세예요. 어깨가 처지고 몸이 움츠러드는 모습은 그 사람이 정신적으로 힘든 상태라는 신호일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자주 웃지 않는 얼굴, 웃음을 잃어버린 얼굴은 삶의 기쁨을 잃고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어요. 물론 얼굴 하나만 보고 사람의 미래를 판단할 수는 없지만 이런 특징들이 자주 나타난다면 그 사람이 말년이 불행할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 행복한 미래를 위해 오늘부터라도 긍정적인 마음과 자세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.